네, 안녕하세요. 섹션 2의 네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Human tears are made up. 자, make up은 구성하다라는 뜻입니다. Make up은 구성하다라는 뜻인데 be made up 수동태의 형태로 사용됐기 때문에 구성되어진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인간의 눈물은 human tears are made up, are made up, 구성되어진다, 구성된다. Mostly, mostly는 주로, 대개라는 뜻이에요. 대개, 주로 말이야. Mostly, 주로 말이지. Of water, 물로. 자, make up of. 자, be made up of. 그대로 여러분들 파악하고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 made up of인데 be made up 다음에 mostly가 나오고 of가 연결됐습니다. 주로 구성되어 있어 of water, 물로. Human tears are made up mostly of water. However, 그러나 말이야. However, if you ever tasted, 만약에 ever tasted, 여기서 have tasted는 현재 완료로서 뭐뭐 해본 적이 있다란 경험의 의미를 가져요. Ever는 뭐 한 번도 정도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맛본 적이 있다면 if you ever tasted, if you ever tasted, 맛을 보다라는 뜻이에요. 맛보다 또는 맛이 나다라는 뜻입니다. If you ever tasted your own tears, 여러분들의 눈물을 말이에요. 여러분의 눈물, your own tears. 여기서 OWN이 사용된 이유는 own은 여러분들 자신의라는 뜻이 들어가는 거예요. Own. 그냥 여러분들의 눈물이라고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 자신의 바로 그 눈물이라고 해서 이 자신의를 말하는 게 바로 OWN, own입니다. 이 OWN, own은 이와 같이 자신의 라는 뜻도 있지만 동사로 사용해서 소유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되니까 그 부분도 꼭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소유하다, own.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여러분들의 눈물을 맛을 본 적이 있다면 you know, 여러분들은 압니다. That they taste salty. 그것들. 여기서 they가 말하는 것은 눈물입니다. 눈물은 tasted, 맛이 난다. Salty, 짠. 그래서 taste 플러스 salty, 형용사인 salty가 사용되어서 맛이 난다. 어떤 맛? Salty, 짠 맛이 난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taste 플러스 형용사, 뭐뭐한 맛이 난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taste, 만약에 여러분들이 맛을 본다면 이라는 뜻으로도 taste가 사용됐는데 이와 같이 맛이 난다라고도 사용됩니다. 두 가지 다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 꼭 염두에 두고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This is because, 이것은 뭐뭐 때문이다. Tears contain, 눈물이 contain은 담다라는 뜻이에요. 어떤 것을 담다. Contain. 그래서 contain, 담기 때문이다. 무엇을 담는다? Tears contain, 뭘 담고 있다? 포함한다는 뜻이죠. Sodium chloride. 자, 염화 소듐이라는 것을. 염화 소듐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죠. 그러니까 설명이 나오는 겁니다. 커마가 있고 which, 그것은, 즉 염화 소듐은 which is 관계대명사입니다. Which is the chemical name, 화학적 이름, 즉 화학명입니다. 화학명. 자, 화학명 뭐에 대해서? For salt, 소금에 대한 화학명, 즉 소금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죠. Of course, 물론이라는 뜻이죠. Of course, 물론, of course, 물론. Tears, 눈물은 tears mainly, 주로 mainly have, 가지고 있어요. Tears mainly have. 눈물은 주로, mainly, 꼭 기억하세요. Mainly, 주로란 뜻이에요. 주로. Main이 주요한이란 뜻이고요. Mainly는 주로, 주로 가지고 있다. 뭘 가지고 있니? Salty taste, 바로 짠 맛이죠. 자, 여기서 taste는 또 맛이라는 명사예요. Salty taste. 그래서 taste 여기서는 명사입니다. 짠 맛, 다양하게 사용이 됩니다. 맛을 보다, 맛이 나다, 맛, 이 세 가지 다 기억하시고요. 짠 맛, salty, 짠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자, when we are angry, for example. 자, 예를 들어 우리가 화가 날 때, 여러분 A번, B번, C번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문장들은 순서가 원래 그 논리적으로 맞는 순서가 아니고요. 이 순서를 변형해 놨어요. 여러분들이 올바른 순서를 해석을 한 이후에 여러분들 사고력을 활용해서 맞추어 가시면 됩니다. So when we are angry, for example. 그래서 여기 연결이 좀 어색하게 느껴지는데요. 나중에 여러분들 꼭 순서 배열하시면 자연스러운 순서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화가 날 때 말이에요. We open our eyes. 우리가 연다, 뜬다죠. Our eyes. 우리의 눈을 wide. 자, 크게, 넓게, 눈을 크게 뜨죠. We open our eyes wide and blink. Blink는 깜빡이다 라는 뜻이에요. Blink. 그리고 깜빡이는데 화가 나니까 눈을 크게 부라리고 눈을 많이 깜빡이지 않게 되죠. Less. Less는 더 적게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눈을 더 적게 깜빡인다. 눈을 크게 뜨고 덜 깜빡이죠. Interestingly. 자, 흥미롭게도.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자, 이렇게 연결어로 많이 사용이 돼요. 그러나 말이야, 흥미롭게도, 흥미롭게도, however, 그러나 the taste, 맛 of our tears, 우리 눈물의, of our tears, 눈물의 맛은 changes, 변한다. A little, 약간. 눈물의 맛이 변한다라는 거죠. A little, 약간. Depending on, depending on은요, 원래 depend on의 원래 의미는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라는 뜻이에요. Depend, 의존하다라는 뜻이에요. 의존하다. 그러니까 뭐뭐에 의존해서 바뀌니까 뭐뭐에 따라서 바뀌는 건데, depending on 다음에 명사가 나와서 그것에 따라서라는 뜻으로 너무너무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depending on 그 자체를 무엇 무엇에 따라라는 뜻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외워놓으셔도 괜찮습니다. Depending on, 의존하다, 의존하여, 즉 뭐뭐에 따라서가 됩니다. Depending on, 뭐에 따라서, depending on, 뭐뭐에 따라서 why we cry, 왜 우리가 우는지, 화가 나서 우는지 아니면 슬퍼서 우는지, 이 왜 우는지에 따라서 약간 변한다라는 뜻이죠.
Depending on 무엇 무엇에 따라 꼭 기억하세요. Depending on 무엇 무엇에 따라. 그리고 why we cry 할 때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명사적으로 사용됐습니다. 왜 우리가 우는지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죠. 왜 우리가 우는지 why 플러스 주어 동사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명사적으로 할 때 의문사가 주어 동사 하는지 라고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Why we cry에 따라서. This makes 이것은 만든다. This makes the water in our eyes. 우리의 눈에 있는 물을. 자, this makes 이것이 말하는 게 뭘까요? 이것이 말하는 것은 눈을 크게 뜨고 그리고 깜빡이지 않는 거예요. 이것은 만든다. The water in our eyes. 우리 눈에 있는 눈물을 dry up. 눈을 크게 뜨고 있으니까 dry up 하게 만들어. Dry up. 마르다라는 뜻이죠. 자, make 목적어 플러스 동사 원형인데 make 만든다. 목적어가 the water in our eyes. 우리의 눈에 있는 물이에요. 우리의 눈 속에 있는 the water 물 성분을 dry up 마르다, 마르게 한다. 그래서 make 목적어 동사 원형으로서 dry up이 나온 거예요. Water가 dry up 하는 겁니다. 물이 마르게 만들어요. Faster 더 빨리. 눈을 크게 뜨니까 더 빨리 마르게 하죠. So 그래서 the tears 눈물은 becomes saltier. 자, 눈물은 become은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인데 become 플러스 명사가 나와요. 그래 become 명사, become a teacher 선생님이 되다, 뭐뭐가 되다라는 뜻인데 become 플러스 형용사가 나와도 뭐뭐 하게 되다예요. 여기서처럼 saltier 더 짠이죠. Salty가 짠이고요. Saltier er이 붙어서 비교급이 됩니다. 더 짠, saltier becomes saltier 더 짜게 된다. Tears of sadness 자, 슬픔의 눈물. On the other hand 반면에란 뜻이에요. On the other hand, on the other hand 반면에란 뜻입니다. 반면에 슬픔의 눈물 tears of sadness는 taste slightly sour. Taste 맛이 난다 그랬죠. 어떤 맛이 난다? Slightly 약간이란 뜻이에요. 약간. Slightly 약간. Sour sour는 신, 맛이 신이란 뜻, 신. 신 맛이 난다.
Lastly, 마지막으로 when you are happy, 여러분들이 기쁠 때, when you are happy, 뭐뭐 할 때, when 플러스 주어 동사, 여러분들이 기쁠 때 your tears become, 여러분들의 눈물은 become 된다. A little sweeter, 약간, a little, 약간, sweeter, 더 달콤하게, 더 달콤하게. 마찬가지로 become이 나오고 sweeter가 나오니까 뭐뭐하게 되다, 더 달콤해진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Than, 뭐뭐보다라는 뜻이죠. Than, 뭐보다, other types of tears, 다른 형태의, 다른 종류의 tears, 눈물보다. Other types of tears, 다른 타입의 눈물보다. Unfortunately, 불행히도 you should not expect, 여러분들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기대하면 안 됩니다. Expect는 기대하다라는 뜻이죠. You should not expect. 여러분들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Should not expect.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Your happy tears. 여러분들의 그 행복한 눈물이, your happy tears to be 되기를. Expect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요. To 동사 원형. Expect 목적어 to 동사 원형. 목적어가 to 이하 할 것을 기대하다. Expect A to 동사 원형. A가 to 이하 할 것을 기대하다. Expect A to 동사 원형. A가 to 이하 할 것을 기대하다. 꼭 외워놓으세요. 여러분들의 눈물이, 행복한 눈물이 to be as sweet, 달콤하리라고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As candy, as candy처럼, 캔디만큼이나, 사탕만큼이나 말이죠. Only very sensitive tongues can tell. 오직 very, 매우 sensitive, 민감한이라는 뜻이죠. 민감한. Very sensitive, 민감한 tongues. Tongue은 혀입니다. 혀, tongues. 발음 주의하세요. Tongues. 민감한 혀만이 can tell. 여기서 tell은 구별하다라는 뜻이에요. 구별하다. 알다. 구별할 수 있다. 알 수 있다. That they are a little sweeter. 그것들, 즉 그 눈물들, 행복한 눈물이 they are a little sweeter. 약간, a little, 약간 sweeter. 더 달다는 것을. 네, 이렇게 해서 이번 과에서는 그 눈물의 특징, 여러분들의 눈물의 어떤 눈물은 눈물에는 맛이 있고 그 맛은 슬플 때, 기쁠 때, 화날 때에 따라서 약간씩의 차이가 있다. 특별히 화가 날 때 좀 더 salty, 짠 이유는 화가 났을 때의 사람들의 그런 어떤 눈의 상태에 따라서 눈 더 마르기 때문에 더 짜진다. 뭐 그런 원인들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 27쪽 교재 보시면은 문제가 나와 있는데요. 1번 문제 여러분들 조금 전에 함께 해석했던 부분들을 좀 더 면밀하게 생각해 보시면 파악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2번 한번 볼게요. Which cannot be answered 라고 되어 있습니다. Which는 어떤 것이란 뜻이고요. Cannot be answered. 대답하다란 뜻이죠. Answer. 대답되어질 수 없는가? Which cannot be answered. 어떤 것이 대답되어질 수 없는가? 즉 이곳에서 언급되지 않은 내용이 무엇인가죠? Based on the passage. 지문을 근거로. On the passage는 이 지문입니다. 이 지문을 근거로 해서 대답할 수 없는 것. 1번 볼게요. What is the main ingredient? Ingredient는 어떤 성분을 말하는 겁니다. Ingredient of tears. 눈물의 구성 요소, 즉 main, 주요한, main, 주요한 ingredient, 구성 요소, 성분입니다. 2번 Why do tears taste salty? 왜 눈물은 taste salty, 짠맛이 나는가? 3번 What, 무엇이 is the chemical name, 화학적 이름, 화학명인가? For salt, 소금에 대한. 4번 What happens? The happen은 일어나다, 발생하다는 뜻이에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To our eyes, 우리의 눈에. When we are angry, 우리가 화가 날 때. Happen, happen, 발생하다, 일어나다. Happen, 발생하다, 일어나다. Happen to our eyes, 우리의 눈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When we are angry, 우리가 화가 났을 때. 5번 What makes, 무엇이 만드는가? Tears of sadness, 슬픔의 눈물을 sour, 신맛이 나도록, 신맛이 나도록, 슬플 때 흘리는 눈물이 신맛이 나는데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러한 신맛이 나는가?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서 어떤 내용이 언급되지 않은 것인지를 찾는 문제이겠죠. 자, 3번 들어갑니다. Write T, T라고 써라. If the statement, statement는 설명이란 뜻이야. 설명, 진술, 어떤 것을 서술하는 것을 statement라고 합니다. 그래서 if the statement is true, 만약에 그 설명이 the statement가 is true, 사실이라면 T라고 쓰고요. Or F라고 쓰세요. If it is false, 그것이 설명이 false, 잘못됐다면, 그렇지 않으면 false, 거짓, 거짓이란 뜻이 거짓, false라고 쓰세요. false라면 F라고 쓰세요. 1번 tears become saltier. 눈물은 become 플러스 형용사, 더 짜게 된다. When we are angry, 우리가 화가 날 때. Because more sodium chloride comes out. 더 많은 염화 소듐이 comes out, 나오기 때문에. 원인이 염화 소듐이 화가 났을 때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눈물이 짜지는지 여러분들 내용을 보고 T인지 또는 F인지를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2번 When you taste, 여러분들이 맛을 볼 때 your happy tears, 행복한 눈물을 맛볼 때 you can taste, 행복한 눈물을 맛볼 때 you can taste the strong sweetness, 아주 강력한 달콤한, 캔디처럼 사탕과 같이 강력한 달콤함을 맛볼 수 있다. You can taste, 맛볼 수 있다. The strong sweetness를 T인지 또는 F인지 여러분들이 찾으시기 바라고요. 4번 Fill in the blanks with the words from the passage. 채워라. Fill in the blank, 빈칸이죠. Blank를 with the words, 단어를 가지고 from the passage, 그 글을 이전에 나왔던 이 지문의 글을 말하는 겁니다. passage로부터. Normally they are salty 하고 나서 오른쪽에 보면 when we angry they are 뭐뭐 한다. 지문을 보고 찾으시면 되고요. 우리가 화날 때, 그 다음에 가운데는 눈물의 뭐에 대한 내용인지, 그리고 아래, 왼쪽 아래 박스 보면은 when we are sad, they are a little 어떻다. 오른쪽 맨 아래쪽 보면 when you are happy, they are, 우리가 행복할 때 they are a bit 어떻다 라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지문을 보고 잘 파악하셔서 정답을 도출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눈물에 대한 이모저모를 살펴봤습니다. 늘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서 더 호기심과 궁금증을 가지고 새로운 시각으로 공부를